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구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시므온 지파, 그리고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의 땅을 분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분배하는 방법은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분배했다. 이렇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시므온 지파 같은 경우는 열두 지파 가운데에서 사실은 가장 작은 지파입니다. 오늘 그들이 얻은 땅을 보니까 브엘세바와, 어, 브엘세바를 중심으로, 여러분 이 브엘세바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유다 땅입니다. 오늘 구절 말씀을 보면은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 자손의 분깃이 너무 많으니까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유다 지파 가운데에서 얻었다. 유다의 땅 가운데 얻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은 이제 야곱이 죽기 직전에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가장 작은 시므온 지파, 인구수가 가장 적은 시므온 지파. 그러나 그들은 결국은 이제 유다 자손 가운데에서 땅을 분배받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 땅을 나누어지는 것은 내게 아무리 많다고 해도 사실 그게 쉐어해서 쓰고 나누며 사는 것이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어, 이스라엘 믿음의 공동체를 보니까, 어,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땅이 좀 많이 넉넉하게 있는 것 같으니까 함께 이렇게 나누면서 살아가는 이 모습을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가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서로 협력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서로 나눔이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웬만한 세상 공동체 같으면은 이 땅을, 땅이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갖고 싶은 것이 이 세상의 어떤 모습 아닙니까? 사실 쉐어해 주거나 나눠주고 협력해서 함께 사용하는 것은 이것이 쉽지가 않은 그러한 세상에서의 모습이죠. 그런데 확실히 하나님의 공동체는 다릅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다릅니다. 함께 협력하는 공동체, 함께 나누는 공동체. 초대교회의 모습도 그랬잖아요.
서로 모든 물건을 통용해서 사용했다. 이렇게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꼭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가진 자만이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더 손 떨고 더 나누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눔을 행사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오히려 내게 있는 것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콩 한쪽을 반반씩 나눠 먹는 이런 믿음으로 나누는 거거든요. 믿음의 공동체는 이런 공동체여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속해 있는 믿음의 공동체에서도 이러한 나눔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협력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여러분 십육 절까지 보면은 스불론 자손에 대한, 어, 기업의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사릿에서부터 다브랏을 거쳐서 림몬까지. 예. 자, 그런데 이런 어떤 그 땅 분배가 다 제비를 뽑아서 어두워, 얻게 된 것이고, 잇사갈 자손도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을 거쳐서 다볼과, 어, 요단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땅이 다 다르게 분배가 되었단 말이죠. 어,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렇게 땅을 분배하는 가운데에 누가 개입했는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지금 얻은 땅은 각자 다 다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상황과 형편도 각각 다릅니다. 그런데 동일한 것이 있으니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주, 주인으로 삼고 오늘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됐을 때에는 이러한 특별한 하나님의 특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을 어떻게 공급하시는지, 여러분, 그것이 내가 내 인생의 주관이 주인이 되었을 때에는 내가 다 해야 할 일들이잖아요. 그러니 힘든 겁니다. 그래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피곤하고 인생 살맛이 안 나는 거죠. 그러나 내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그 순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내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지요. 그리고 더 풍성하게 또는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함께 나눔의 은혜까지도 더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윤택해지고 우리의 삶이 날마다 행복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삶이 다릅니다. 그리고 각자 서 있는 위치도 다릅니다. 그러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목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 각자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래서 결코 우리는 실망하거나 실수하시는 하나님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계획을 세우시고 각자의 인생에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처럼 그 주인의 자리에 내가 올라 있다 한다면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원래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우리 주님께 정말 선장 되신 주님께 키를 맡기고 주님께서 운전하실 수 있도록 그저 우리는 순종하며 따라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어찌해야 함을 오늘 땅을 분배하는 므낫세 지파, 시므온 지파, 그리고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도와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내가 아무리 땅이 많다고 해도 이 땅을 내가 나누어 주는 것은 쉽지가 않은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함께 서로 풍요하고 나누며 서로 나누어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가정 공동체도 이러한 나눔이 있는 믿음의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교회 가운데에 정말 어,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시고 서로 서로를 위해서 공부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독려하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사용받는 거룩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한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모든 어, 상황과 형편과 처지는 다릅니다. 그런데 주관하시며 인도하시며 주인 되신 하나님은 동일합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오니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어서 이 마지막 때에 믿음 잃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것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 사랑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